아, 이제 정말 겨울이 무르익었어요.
아,
어디 깨가 얼마나 쏟아지는지. 깨가 안 쏟아지겠지.
보자, 보자, 보자.
그럼 한번 봅시다. 집 깔끔하다.
깔끔하다.
이야.
Minimal life. Minimal life.
좋은데요? 보기 좋다. 눈 시원하고.
아니 막 결혼한 부부처럼 원앙도 저렇게 갖다 놓고. 어, 웬일이야.
뭐야. 사랑합니다, 나의 소목. 저 뭐예요?
아니, 이게 소중한 내 목숨 그래가지고.
부끄러워, 부끄러워.
저는 잠깐 뭐, 뭐 작은 나무 뭐 이런 거 줄 알았더니.
아, 되게 sweet하다.
세상에.
와, 근데 한겨울인데 창문을.
엉덩이 너무 시릴 것 같은데요.
너무 차가운 거 아닌가?
제가 갱년기라서 자다가 더워서 창문을 열어놨어요.
저거?
남편분은 이불을 똘똘 말고 자고 아내분은 거의 내복바람으로 주무시는데 꼭 저렇게 둘이 같이 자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창문 이렇게 열리는 줄 몰랐어요. 근데 중간에 자다가 더우니까 자기도 모르게.
네, 네.
중간에 제가 열어요.
아, 답답해서.
중간에 갱년기라.
어, 어.
아이, 깜짝. 그래도 추워도 같이 주무시는 게 좋으신가 봐.
그래, 그래. 그건 너무 예뻐 보이네요.
아, 기침을 하면서도 저렇게 이불을 똘똘 말고.
그러니까. 어.
네. 계속, 계속 기침, 계속 기침해. <laughs> 계속.
아니 일어나자마자
오, 스트레칭.
어, 스트레칭 하시네요.
음, 저걸 해야 돼요. 몸이 뻐근하기 때문에.
아, 저건 좋은 습관이네요.
어, 스트레칭 좋아요. 미스트롯을 보면서 아침 스트레칭을. <laughs> 어, 좋아하시는 가수분이 나왔나 봐요.
너무 치는데 박수를?
박수 치고 화났다, 화났어. 어, 갱년기 와서 잠도 못 잤는데 지금.
그러다 지쳤어.
삼십 분 경과.
또 어디가?
곤히 주무시네요.
아내 깨우려고? 어머,
어, 요리하시네요.
웬일이야?
와.
어머, 요리도 하세요?
아유, 하죠. 집사람이 못 일어나니까 저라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음. 당근, 사과.
네, 저, 그, 저 뭐라죠? 해독 주스 해 먹으니까 너무 좋아졌어요, 제 건강이.
어. 양배추도 넣고, 어우, 건강하게 잘 챙기시네요.
근데 쓰는 것보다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 많아요.
꿀.
꿀.
사슴이 닮았어 외로워 보였던 너. 지금은 어디에?
어.
이 노래 좋아하거든요. 사슴소녀.
아.
내게로 날아오랴.
뭔 노래야?
들고.
사슴 닮은 소녀야.
저렇게까지 하는데 안 일어나는 어, 언니도 너무 대단하다. 근데 저 정도면은 고속터미널이나 이렇게 정류장 근처에서 자는 거랑 똑같은
네.
아니, 문도 열어놨겠다.
상황이잖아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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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저 창문을.
뭐야, 이거.
또 열어.
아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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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유, 춥지.
아유. 자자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그래도 sweet하시네요.
음.
이것도 벌칙인가요?
자자자자.
꼬집는 거 아니에요, 저 정도면?
일어나야지. 어? 응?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진짜, 진짜.
아.
아니, 아직도 볼방구라고 저거 애들한테 하는 건데 저거를 어른이 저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지금 뭐가 그렇게 요란스러워. 잠을 못 자겠어, 시끄러워서.
그, 그, 그.
어제 술 많이 먹었어요.
아.
아니, 바뀌었다. 어? 남편하고 아내랑 완전 바뀌었어.
지금 힘들어 죽겠고 잠도 못 자게. 난 속쓰려 죽겠어, 오빠.
속쓰리대.
속쓰릴 정도로.
해장할 걸 요구하는 거야?
뭐
아, 참. 세상이 바뀌었다. 해장을 원하네. 와. 살다 살다 내가 참.
오빠, 얼큰한 걸로.
에휴, 내가 술 마시니까 따라다닐 수도 없고.
근데 궁시렁궁시렁 하셔도 다 해주셔.
웬일이야.
지금 그 주스 잔뜩 준비해서 갖고 왔는데 안 마신다 그러니까 들고 나가서 다시 국 끓이시잖아요.
내가 꼭 이렇게 살아야 되나. 콩나물에 다 듣고 있고.
진짜 딱 아내 포스네, 주부. 김주부.
저 보통 여자들이 하는 얘긴데.
음, 너무 웃겨요, 진짜.
에휴, 끓이자. 부추 많이 먹으면 잘생겨져. 부추 핸섬.
부추 핸섬이라 그랬어요, 지금?
부추를 먹으면 잘생겨져.
Oh my
아니, 고추를 저렇게 많이 집어넣어?
아니, 근데 집사람이 얼큰한 걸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좋아해요.
얼큰하게 끓여달라고?
마늘도 팍팍! 고춧가루 팍팍.
콩나물국이네요.
예사롭지 않은데.
아, 좋아. 자.
꺼낸다, 꺼낸다.
북어 같은 거 찾나? 북어 콩나물국?
아, 어? 라면.
라면?
아, 콩나물 해장라면.
아침부터?
야, 대박이다.
아내랑 백년해로 할 마음이 없어요?
근데 사실 술 드셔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콩나물 해장라면 아침에 해장 딱 하면
아, 대박이야, 저 진짜.
최고죠.
예술이야.
진짜 예술이에요. 어.
네, 얼큰한 해장 라면이에요.
맵게 했어, 맵게? 얼큰하게?
아, 국물.
아유, 결혼 잘하셨네. 라면도 이렇게 다 덜어주고 정말 최고신데요.
나 이거 좀 더 얼큰했으면 좋겠다. 지금 오빠 고춧가루 많이 안 넣었지?
아, 아까 그 청양고추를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이런 손님 받아.
안 맵더라고요.
잠깐만.
맵게!
아, 매운 거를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음, 너무 싱거워. 오빠, 근데 이거 끓여야지. 그냥 여기다 뿌리려고?
다 끓여진 건데, 다 끓여진 거니까. 자, 자.
어머, 웬일이야.
저렇게 해서 먹어야지 더 좋대요. 각자 기호가 다르니까.
음, 오빠 매운 거 못 먹.
나는 매운 게, 어우, 나 이 세상에 제일 싫은 게 매운 게야. 매운 거야.
아, 이제 정신 좀 바짝 나겠다.
진짜 저렇게 먹는다고?
와. 어, 저게 돼요? 어, 속 쓰릴 것 같은데.
어때, 어때? 아, 진짜?
어, 좋대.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예, 라면이 예, 맛있어요. 아침에 끓여주면.
오, 진짜.
아니 왜, 왜 사자가 약간 사슴 뜯어먹듯이 라면을 그냥 이렇게 드세요?
맛있게 드시네요.
나 먹으라고 끓여준 거 아니야. 오빠 다 먹어. 난 국물만 주고.
아, 진짜 라면 안 돼, 먹으면.
다 먹었어, 진짜.
사실 왜 이렇게 얼굴 부었냐? 탱탱 부었네. 어제 뭘 뭐 드셨길래.
삼겹살.
그거 먹고 또 거기다가 또 막 삼겹살에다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볶음밥에도 막 섞어가지고 먹었지.
아, 당연히 볶음밥에 꼬치인데.
꼬치래.
아, 먹고 그 옆에 가가지고 치맥, 치맥.
부럽다. 이 차 치킨. 하하, 나 할 건 다 했구만. 이제 술도 좀 적당히 줄이고.
내가 뭐 맨날 먹었냐?
아, 나는 진짜 술, 술 마시는 아내 만나서 너무 힘들어. 자, 어떻게 해장 좀 됐지? 그래서 이제 마무리, 마무리는 어, 또 내가 해준
서비스 너무 좋으시다.
차 한잔 하나요?
백 점이시네.
사랑 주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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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제.
이거 이제 아니, 입가심으로. 그렇지. 이거 잘했지? 꿀 싹 넣어가지고 하는 게. 허니. 아.
어.
아직도 신혼같이 산다.
저걸 하려고 아까 꿀을 많이 넣은 거야.
늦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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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준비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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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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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아이고, 그 아침마다 자기 일어나기 힘든데 그래도 출근하네.
출근하는데 태워다 주시고 이백 점, 이백 점.
네. 오빠, 나 안 본다고 뭐 이렇게 막 먹지 마. 오빠 은근히 요즘에 막 마트 가면은 단 과자 막 사탕 이런 거 엄청 사더라.
단 거 안 먹어.
아니, 먹어도 어, 저기 조금 이렇게 기분 좋아질 만큼만 먹어야지. 너 오빠는 막 그걸로 배를 채우니까 그게 문제야. 뭐 오늘은 좀.
어, 야.
그 정도는 약과죠.
야, 이게 목도리가 역시.
아우, 말 돌리는 거 봐. 아우, 진짜.
저거는 많이 혼나본 솜씨예요. <laughs> 말 돌리는 어떤 타이밍이나 어떤 기술이 많이 혼나본 스타일이에요.
매일매일 내려줘서 고마워요.
네, 오늘 또 활기차게.
네.
파이팅!
예전에는 두꺼운 거 그대로 쓰고 다녀가지고 코뼈가
아, 이제 혼자 있는 시간.
야, 형수님 내리시자마자 바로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네요. 와.
아, 저럴 줄 알았어요, 정말.
아, 진짜 저기다 숨겨놨어? 음. 아우, 진짜 표정이 너무 얄미워.
너무 많이 드신다.
단 거를.
그 눈빛이 점점 술 취한 사람처럼 풀려가요.
아, 그리고 행복해 하잖아요.
어, 행복해하는데 눈빛이 풀려가요.
어, 또 아주 상쾌하게.
어, 녹음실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그 역전의 프로, 어, 부자농부라는 프로그램 있는데 제가 이제 나레이션을 해요.
아. 네.
카타파스! 카타파스! 칵스!
뭐야?
칵스! 칵스! 칼막스! 카타파스! 아니, 뭐, 녹음하기 전에 이제 발성.
그래, 목을 되게 특이하게 독특하게 푸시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파열음을 내는 거지, 이제.
카타파타.
카타르 세상! 이렇게 하고.
아, 카타르시스, 카타파타.
카타타세타! 카타파타!
저희도 좀 전수 좀 해주세요.
아니, 뭘 자주. <laughs> 뭘. 뱉으란 얘기지. 네. 배에다 힘을 딱 주고, 카타르시스! 이렇게 이제 해라.
어. 아, 그럼 입이 좀 풀려요?
그럼 해보세요.
카타르시.
아니, 목으로만 하잖아. 배로 또 이렇게.
배로, 배로.
어. 오지호 씨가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럼.
카타르시스!
잘한다! 신승환 씨가 더 잘할 것 같아.
카타르시스!
역시 내 후배다!
그렇지, 그렇지.
어, 괜찮네.
녹화하면서 이렇게 시끄러운 적 봤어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어, 에너지가 확 올라오는 게 너무 좋은데요?
그러네.
어, 역시 좋은 에너지예요.
카타르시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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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죠?
네.
자연이 키우고 농부가 손을 보태는 아. 최상의 친환경 농산물 생산 부자농부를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
어때? 지금 내 오프닝 이 멘트가 어때요?
어, 목소리 되게 좋으신데요?
아니, 내가 금주하고 금연을 했더니 괜찮아요? 하하, 야, 감사합니다. 이제 농업도 멀티플레이어 시대. 영상
에너지가 넘쳐야 되니까.
고요한 농가가 내려다보이는 산책로. 오토바이
에너지가 와 어마어마하시다.
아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 언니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데 이렇게 오빠가 열심히 일하는 녹음하는 모습은 처음 보시던 거예요?
네. 네, 뭐 월요일마다 녹음하러 가는 건 아는데 음. 저 이렇게 녹음하는 모습은 처음 봤죠. 처음 보죠. 어, 의외로 열심히 하네요. <laughs> 매일 건성건성으로 하는 줄 알았더니 열심히 하네요.
되게 흡족해하셔.
네.
남편이 일하는 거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는데.
음.
예, 퍼펙트 라이프니까. <laughs> 고마워요, 감독님. 수고했어요.
어, 어, 픽업 갔어.
아니 그새를 못 참고 또 만났어? 어우 뭐야.
싫어오니까.
아니 내 거 내가 알아서 잡으는데 왜 그러지?
너무 늦었다 오빠.
어, 두 분이 어디 가신다.
어.
어서 오세요.
아, 여기도 에너지 좋네요.
아, 그 홍성숙 배우님.
어, 그러시네. 우와.
더 이뻐지고.
그러니까 너무 예뻐졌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좋아졌는데, 너?
음.
이야, 조인성, 임하룡, 신동엽, 김정균. 음. 파스타들이 다 왔다 갔네요.
저기가 홍성숙 선배님이 운영하시는 해장국집인 거예요?
예.
그렇죠. 저게 한 이 년 됐는데 또 우리가 이제 또 이제 의리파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모여 있으면 거기서 이제 자주 약속을 잡죠.
뭐 맨날 보면서 새삼스럽게.
근데 왔어? 왔어. 진짜? 아, 김 교수님.
어, 선배님.
아이고, 예, 예.
김혜주 배우님.
네, 연극 하시는 분.
아.
전날 모임이 좀 있으셨나 봐요.
같이 저녁 한번 먹자 그랬는데 음. 오래간만에 이제.
목뼈 전골이래요.
도토리묵에다가 전에다가
콩장 저거.
먼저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음.
맛있지?
음, 너무 통통해. 통통해. 맛있어.
이 묵도 드셔봐. 이 묵은 지리산 묵 장인이 만든 묵이고 그 묵이 진하고 맛있지.
음.
맛있겠다.
음, 진해. 아니 그나저나 어. 두 분이 같이 영화 찍었다며. 그 영화 어땠어?
칠인의 왕후. 칠인의 왕후. 어. 이 안주 가지고는 뭐가 빠진 것 같지 않아?
응? 그렇지?
그치?
아무래도 그렇지?
음, 뭔가 시원한 게 하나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목, 목이 좀 타지?
남편 눈치를 살짝 보긴 보네요.
어우, 야, 표정이. 독사의 표정이, 와, 뱀의 표정으로 싸늘해지셨어요.
오빠는?
아니야, 나는, 아. 나는 이제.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끄는 거야?
작년 사월 이십일부로.
대단하네.
딱 금주, 금연, 금욕.
금주, 금연, 금욕.
욕을 안 하고.
아, 욕. 아, 좋다, 좋다, 좋다.
술 먹으면 야, 임마, 이 자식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건 이제 아이, 술, 금욕. 그 목욕도 안 해. 간 수치가 너무너무 높은 거야.
어. 당뇨 전 단계까지.
어, 피가 이, 이 안 흐르는 게 느껴져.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하체가 막 떨려.
금방 피곤하고.
눈, 눈 여기가 막 떨리고.
떨리고.
간 수치가 높으면 역시 좀 위험한 거였군요. 근데 뭐 또 다른 뭐 다른 증상 같은 건 없으셨어요?
무슨 할 일이 있었는데 그걸 놓쳐요.
깜빡깜빡.
어, 건망증이 좀.
어, 예를 들어서 대리를 한다 그러면은 어.
어, 대리 기사를 부르는 건 좋은데 차가 어딘지를 못 찾는 거야. 결국에는 차가 <laughs> 못 찾으니까 어, 안 되는데요. 그래가지고 그 대리 반값 주고 그냥 가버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어.
이런 생활을 계속 하다가는 어느 순간에
맞아, 맞아.
그렇죠.
내가 저 세상에 가 있겠다. 이래서 야, 이건 안 됐다. 근데 내가 간 수치가 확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결심을 했구나.
너무 잘하셨다, 근데.
잘했네.